어, 안녕하세요. 헤어클래스 차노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넓은 이마를 가진 분들이 어떤 스타일링을 했으면 좋을지 그거에 대한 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저는 이제 이마가 좁으니까 이마가 좁은 사람들이 할 만한 스타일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이마 넓은 사람들은 어떡하나요? 라는 이제 질문이 있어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러 배우들을 준비해서 여러 배우들이 어떤 머리를 했는지 그리고 그 머리가 왜 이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한 배우가 음, 머리를 어떻게 했을 때 더 이쁘고 어떤 게 더 이마가 좀 더 가려지는지 이거에 대한 어, 내용을 전달해 드리는 게 아마 이해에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서 한 배우를 지정해서 오늘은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 한 배우는 누구냐면 비스트 윤두준인데요. 이분이 뭐 이마가 좀 넓더라고요. 근데 이분 머리도 예쁘고 해서, 근데 이분 머리가 다 예쁜 게 아니고 조금 이마를 너무 많이 드러냈다고 생각하는 머리도 있어서 제가 그거를 베스트와 worst를 비교해서 왜 어떤 머리가 좀 더 낫고 어떤 머리가 좀 더 머리가 아쉬운지 어, 그걸 비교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스트 윤두준 헤어 중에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머리 중에 하나인데요. 제일 잘 어울리고, 윤두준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를 이렇게 올려야 되게 멋있어 보여요. 얼굴도 워낙 잘생겨서 이마가 드러났을 때 이분의 그 잘생김이 진짜 배가 되는데, 이마가 넓다 보니까 너무 확 드러내버리면 이마가 너무 넓어 보여서 안 예쁘고, 차라리 이렇게 앞머리로 살짝 이마를 가리면서 올려주는 이런 스타일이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근데 주의할 점은 앞머리가 너무 길면 안 돼요. 앞머리가 너무 길면 이렇게 넘어가 올라가지도 않을 뿐더러 너무 처마 같은, 옆에서 보면 이렇게 모자 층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주의해 주신다면은 이마 넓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올리는 거는 저는 진짜 예쁘다고 봅니다. 근데 이마 머리가 조금 짧게 자르셔야 된다는 거, 너무 길면 이 스타일은 안 어울리고요. 보세요. 지금 아까 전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이 사진을 보시면 이마가 너무 많이 드러나죠. 이마가, 이마가 너무 많이 드러나고, 지금 이렇게 원숭이처럼 가운데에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부분도 드러났을 때 그렇게 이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방금 전 사진과 비교해 봤을 때 훨씬 이거, 이거와 비교해 봤을 때 훨씬 이마가 넓어 보인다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머리 자체가 안 예쁘다기보다는 이마를 좀 더 좁아 보이게 하면서 예쁘게 할 수 있는 어, 전 사진이 어, 좀 더 윤두준 씨한테 잘 어울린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네, 두 번째인데요. 어, 이렇게 이마가 넓으신 분들은 너무 머리를 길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눈썹 윗선에서 머리를 만약에 내리신다면 머리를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눈썹 밑까지 내려오면 이마가 일단 너무 넓어 보이거든요. 차라리 눈썹 윗선에서 머리가 잘려 있으면은 이마가 조금 좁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방금 전 사진이랑 지금 이거는 이제 앞머리를 엄청 길러서 옆으로 넘긴 사진인데, 저희가 이제 이마를 보는 게 위통수부터 거의 한 삼분의 이 지점부터 이마를 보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길어버리면 이마의 그 넓기가 대충 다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머리는 앞머리가 갈라지진 않았지만 만약에 앞머리가 숱이 없어서 갈라지시는 분들한테는 최악이에요. 음, 그래서 머리를 길러서 이마를 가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눈썹 윗선에서 잘라서 어, 이마를 가려주는 것이 훨씬 더 예쁜 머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머리도 사실 지금은 그 무대 머리이기 때문에 좀 강한데 이런 머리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예 앞머리를 엄청 짧게 잘라서 이마 라인을 쫙 가려버리고 그 윗머리로 텍스처를 내는 거죠. 살짝 올려서. 이런 머리 이마가 드러나면서 이마를 라인을 가리고 다시 위에서 머리를 띄워서 조금 깔끔하면서도 남성스러운 머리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크롭 컷 같은 느낌이 어, 이마 넓으신 분들한테 잘 어울려요. 장혁도 지금 보니까 이마가 넓잖아요. 근데 이마를 드러내되, 차라리 드러내되 요 라인을 가리면서 드러내면 훨씬 더 머리가 예쁜 스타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크롭 컷도 이마가 넓으신 분들한테 매우 추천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 머리도 이마가 너무 많이 드러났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라인을 다 칠했어요. 그래서 이나마 이렇게 좀 좁아 보이는 거고 하지, 아니면 포토샵으로 했거나 이런 이 대 팔 스타일은 이마가 넓으신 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머리도 예쁘죠. 이마가 넓으신 분들이 가운데는 드러내되 양 사이드를 이렇게 쉼표 느낌으로 가림으로써 이게 이마가 조금 좁아 보이면서도 되게 스타일리시한, 그러면서도 이마를 어느 정도 드러낸 이런 스타일도 저는 이마 넓으신 분들께 추천하고요. 이렇게 내리는 머리도 예쁜 것 같아요. 이마 넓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앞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생머리로 냅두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컬을 줘서 약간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컬이 있으면 약간 가릴 수 있는 범위가 조금 넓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렇게 이마 라인이 이렇게 비는 곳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생머리면은 너무 안 예쁜데 이렇게 컬이 있는 사이에 이렇게 빈 모습은 차라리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컬을 넣어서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도 이마 넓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추천. 이런 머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머리도 지금 보시면은 머리가 기신 분들 특히 잘 보세요. 요 이마 양옆을 가리면서 요 이마를 드러낸, 이마를 드러내면서 이마를 가린 이런 느낌도 이마 넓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네, 이런 머리도 지금 만약에 이게 생머리라면 이렇게 머리가 빈 부분들이 안 예쁠 거예요. 근데 지금 머리에 컬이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살짝 틈이 있는 것들이 일부러 연출한 것 같은 그런 자연스러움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컬을 넣어서 머리를 해주시면 내린 머리도 이마가 넓은 분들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마 넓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머리를 어, 윤두준 씨 머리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론 헤어에 정답은 없지만 조금 더 어울리고 어, 단점을 커버할 수 있으면은 그거는 좀 더 나은 헤어라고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영상 보시고 어, 이 이마 넓으신 분들은 조금 제가 추천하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단점도 줄이면서 어, 조금 스타일리시한 헤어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클래스 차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